안녕하십니까. 어, 일 주차 이어가지고 이 주차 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카이스트 산업공학과에 재직 중인 문일철이라고 합니다. 이번 이 주차에서는 우리 가장 기초적인 머신러닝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개관을 해서 그리고 빠른 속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오늘 다룰 내용이 decision tree, 어, 그 다음에 linear regression, 그 다음에 또 rule based learning 이런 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배울 텐데요. 이런 파트들은 아직까지도 많이 쓰이고 있고 사람들이 뭐 중요하다고 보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특히 언제 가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Decision tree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몇몇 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어 광범위하게 혹은 범용적으로 또, 또 정교하게 또 정확한 높은 성능으로 어떤 머신러닝이라든지 인공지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약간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모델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빠른 시간에 이걸 한번 보고 우리 statistical 통계적인 방법을 좀 더 정교하게 활용하는 그런 기계 학습 방법을 우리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모를 수는 없으니까 한번 한 주 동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는 그래서 이렇게 어, rule based learning이라고 하는 좀 옛날 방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부분은 좀 더 이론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이걸 쓰려고 배우는 건 아니고 어떤 제한점이 있는지를, 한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이론적으로 이렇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그 다음 decision tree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 또 마지막으로 linear regression이라고 하는 어, 부분에 대해서 회귀 분석이라고 하는 데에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inear regression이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도 많은 연구가 어, 사실은 이렇게 variation들이 나오면서 wavelet을 활용하는 방법, piecewise 하는 방법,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뭐 decision tree도 그렇고요. 뭐 forest라고 하는 것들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아직까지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활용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약간의 제한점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빠르게 하고 statistics를 좀 더 쓰는 그런 머신러닝 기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시간에는 한번 규칙 기반의 rule based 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우리 한번 계속 머신러닝을 공부해 볼 텐데요. 예, 지난주에 했던 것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머신러닝에 대해서 우리 정의를 하나 해봤다는 겁니다. 머신러닝 프로그램이라는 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한번 우리 살펴볼까요? Learning이 되니까 머신러닝 프로그램이겠죠. Learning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우리 뭔가 배운다라는 것은 경험에서부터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간접 경험이든 직접 경험이든 경험에 의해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그리고 경험에 의해 가지고 배우면은 특정 task를 하는 수행을 하는데 점점 점점 더 그 퍼포먼스가 올라가게끔 잘 수행이 되더라. 즉 경험에 의해 가지고 퍼포먼스가 점점 더 잘 수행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더 많은 경험을 쌓으면 그러면 뭐 예를 들면 더 많은 경험이 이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더 많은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할 수 있었으면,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으면, 혹은 더 많은 사전 지식을 가질 수 있었으면, 그러면은 점점 점점 더 그 machine learning의 성능이 도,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압정은 이제 좀 해봤으니까 압정 말고 우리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규칙 기반으로 뭔가 어, task를 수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Perfect World Example에서 완벽한 세상이라고 감안을 하고 한번 어, Rule Based Lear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perfect world이냐? 우리 특정한 과, 여기 보면 뭔가 레코드가 많이 있죠. 레코드가 많이 있는 것은 즉 과거 experience가 있다는 뜻이겠죠. E가 있다는 뜻이고 우리 특정한 task를 수행하는데 퍼포먼스가 좋아진다고 그랬죠. 특정한 task T를 한번 정의해 봅시다. 특정한 task T는 뭐냐면은 이 perfect한 world에서는 sky, sky는 뭐냐면 하늘이 맑고 temperature 온도가 따뜻하고 그다음에 humid 이거는 습도가 뭐 적정하고 어, 바람이 세게 불지 않으며 그다음에 우리 해수욕장에 물이 따뜻하며 그다음에 어, 날씨의 예보가 뭐 그대로일 것 같다 혹은 날씨 예보가 변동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정보를 다 합쳐가지고 우리 어, 제 자식이랑 같이 어, 재미나게 밖에 나가서 놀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이 놀 수 있다 없다를 한번 어, classify 하나 yes or no로 어, 분류를 해보는 그런 task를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perfect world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 우리 완벽한 세상이랑 불완전한 세상이랑 뭐가 다를까요? 완벽한 세상에서는 제가 원하는 대로 뭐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하는 일 다 잘 되고 뭐 오차 없이 모든 일들이 다 흘러가고 그런 것들이 완벽한 세상인데 사실은 세상은 그렇지 않죠. 항상 생각지도 못했던 에러가 나오고 생각지도 못한 사고가 나는 거지. 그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완벽한 세상에 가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 관측의 에러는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관측의 에러는 없고요. 그 다음에 관측에서 일관적이지 일관적이지 않은 관측도 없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날이 맑으면 항상 딸애와 같이 놀러 나가고 날이 안 좋으면 항상 딸애와 같이 놀러 나가지 않는다라고 일관적인 행동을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근데 날도 제가 맑다라고 하면 무조건 맑은 거지 제가 맑다라고 했는데 맑은가? 라고 하는 이런 어정쩡한 그런 mistake 있는 그런 관측은 아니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관측할 수 있고 완벽하게 일관적으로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시스템에서 어떠한 stochastic element, random effect가 없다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은 이게 참 중요한 내용인데 이, 이 정보만 다 있으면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다 수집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면 여기 뭐 재미있는 어, 만화를 한다라고 하는 factor가 사실은 더 중요한데요. 그런 재밌는 만화, 만화를 한다라는 그런 factor는 어, 넣지 않고 않아도 이 결정을, 의사결정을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다라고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우리가 Perfect World Example에 대한 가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observation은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있고, 자, 한번 살펴볼까요? 어, sunny, warm, normal, 어, 그러니까 습도가 나쁘지 않고 바람이 센 거는 상관없는 것 같네요. 바람이 세도 놀러 나가고, 그다음에 물도 따뜻하고, 그다음에 어, 그다음 일기예보도 바뀔 것 같지 않다. 그러면은 어, 같이 놀러 나가는 겁니다. 대신에 보면 일단 비가 오고 날이 춥고 그 다음에 어, 습도가 높고 그다음 바람도 세게 불고 그 다음에 물 온도는 따뜻해서 좋긴 한데 일기예보는 또 바뀔 것 같고 그러면은 나가 놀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factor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데 enjoy sport 같이 나가서 노는데 어떤 factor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이 데이터들을 잔뜩 모아서 어떤 factor가 제일 중요한지를 찾아보는 게 임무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할 거냐 하면은 이 다양한 정보들, 이 하늘의 상태, 습도 이런 정보들을 딱 주면 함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함수가 놀러 나가, 놀러 나가지 마, 이거를 결정해주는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함수가 마치 실제와 같이 돌아가면은 그러면 제일 잘 된 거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바로 function approximation이라고 부릅니다. 사실은 machine learning이라는 건 뭐냐면은 바로 function approximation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과 유사합니다. 현실, 현실감 있게 그렇게 function approximation이 되면 훌륭한 learning, 훌륭한 에이아이, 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은 자, 좀 더 better approximation을 내는 것이라고 우리 pack learning에서 한번 어, 배워봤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instance를 정의할 겁니다. instance는 뭐냐 하면은 한 example입니다. 어, 앞, 예를 들면 앞에서 요 케이스는 example이 모두 몇 개였습니까? 네 개였죠. 즉 네 개의 example이 있었고 네 개의 instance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instance는 지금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instance는 하나가 있고 이 instance에 대해서 feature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feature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input 값이 되겠고 그 다음 레이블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이 input은 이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 자료로서 관측을 한 것이고 실제 판단의 결과는 우리 레이블이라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unny, warm, normal, strong, warm, same이라는 어떤 일기 조건이 되면은 나가 놀았다라고 하는 한 하루의 레코드가 되겠습니다. 이 X를 여러 개 모아놓은 것이 바로 training dataset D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가지고 데이터를 마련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함수를 한번 가설을 세워보겠습니다. 이 가설을 한번 세워보는 겁니다. 이 함수라면은 진짜 현실에 있는 의사결정이랑 동일하게 작동할 거야 라고 하는 가설을 세워보는 겁니다. 즉 가설 H를 세워보는 겁니다. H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의 여러 개의 가설이 있을 수 있겠죠. 아, 우리 딸애는 그냥 비만 안 내리면 무조건 나가 놀아 라고 가설을 세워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sunny만 되면 나머지는 다 상관이 없고 무조건 yes가 되고 rainy만 되면 다른 건 다 상관이 없고 무조건 no가 된다라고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여기 보면 hypothesis I, 특정한 hypothesis I가 있는데 sunny warm만 만족되면 나머지는 상관이 없고 일기 변화만 똑같으면 일기 변화 예보가 그렇게 바뀔 것 같지 않다라고만 하면은 무조건 나가 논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특정 hypothesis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것도 한번 물음표로 해볼까요? 이것도 물음표가 되면 날, 날이, 발, 날이 맑고 그 다음에 일기예보가 그대로 쭉 갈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나가 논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주 많은 hypothesis가 가능하겠죠. 몇 개의 hypothesis가 가능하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예, 만약에 이게 다 두 개의 두 개의 값이 가능하다. sunny, rainy, 뭐 warm, cold 이런 식으로 두 개씩 가능하다 하면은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육십사 개의 hypothesis가 가능한가요? Don't care도 있죠. Don't care도 있으니까 좀 더 많겠죠. 맞습니다. 또 여기 물음표 don't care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개의 hypothesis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하나를 정의합니다. 이 hypothesis는 우리가 추정, 우리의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추정을 하려고 하는 하나의 함수인 것이고요. 사실 진짜 함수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딸의 mental state를 딱 표현하는 나가 놀자라고 하는 것에 mental state를 표현하는 target function C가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사실은 알지 못하는 것이죠. 데이터를 통해서 추론해 가지고 알아내야만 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함수인데 근데 H를 즉 정확한 C로 만들어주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것이죠. 즉 function approximation의 개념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 그것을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표현한 조금 어, 복잡하죠? 자, 여기 보면 엑스원이라고 하는 하나의 instance가 있고 엑스투라고 하는 하나의 instance, 엑스쓰리라고 하는 하나의 instance가 있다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Sunny, warm, normal, strong, warm, same 이라고 하는 어떤 어, input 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이것을 엑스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점을 찍어보고 엑스투를 여기다 점을 찍어보고 엑스쓰리를 이렇게 점을 찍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거 hypothesis에 어떻게 매핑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여기 보면 에이치원이라고 하는 hypothesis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에이치원이라고 하는 hypothesis는 어떤 거냐면은 이게 sunny만 되고 날이, 날이 맑기만 하고 물이 따뜻하기만 하면은 그럼 무조건 나가 논다라고 하는 가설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요 가설을 이용해 가지고 에이치원이라고 하는 가설을 이용해 가지고 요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를 한번 판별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판별하는지 한번 볼까요? Sunny가 만족이 되고 sunny가 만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don't care, don't care, don't care이기 때문에 세 개가 don't care입니다. 즉 don't care, don't care, don't care라서 이것들은 의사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가설을 하는 것이죠. 가정을 하는 것이죠. 그다음 warm과 warm이 딱 매치가 잘 됐습니다. 그다음 same은 뭐 don't care니까 상관이 없게 되죠. 즉 에이치원이라고 하는 가설을 따르면은 엑스원의 케이스에서 무조건 나가 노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에이치투를 봅시다. 에이치투 같은 경우에는 sunny가 맞고 warm이 맞고 same도 맞아서 에이치투 같은 경우에서도 나가 논다라고 하고 X, 엑스원은 나가 논다라고 판정이 되겠습니다. 자, 에이치쓰리로 볼까요? 에이치쓰리로 보면 sunny가 되고 이건 don't care고 strong warm이 돼서 그 다음에 이 물음표이기 때문에 요거는 상관없고, 즉 에이치쓰리 기준에서도 엑스원의 케이스는 다 나가 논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엑스원은 에이치원의 가설이 되든 에이치투가 가설이 되든 에이치쓰리가 가설이 되든 항상 나가노는 결론을 내는 그런 데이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표현이 됐냐면 요 엑스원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치쓰리에 매핑이 되는 데서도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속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에이치투를 나타내는 데에서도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 속에 들어가 있고요. 에이치원을 나타내는 요 벤 다이어그램 요 집합 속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한번 엑스투를 한번 봅시다. 엑스투를 보면은 자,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봅시다. 이 에이치쓰리 기준으로 한번 판별을 해봅시다. 에이치쓰리 기준으로 엑스투를 판별을 해보면 sunny와 sunny는 잘 맞지만 물음표 물음표는 don't care하고 light합니다. 바람이 세게 불지 않아요. 바람이 세게 안 불고 light하게 불고 있고 다음 warm, 이게 don't care가 됩니다. 즉 엑스투 케이스에서는 에이치쓰리 기준, 엑스투 케이스에서 에이치쓰리 기준으로 판별해 봤을 경우에는 나가 놀지 않는 겁니다. 즉 에이치쓰리라고 하는 hypothesis에서는 엑스투는 빼고 엑스원과 엑스쓰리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엑스쓰리는 그럴 경우에는 나가논다라고 포함이 되는 것이죠. 즉 hypothesis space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instance space를 정의했을 경우에 이렇게 mapping 관계를, 이렇게 참이 되는 것들 사이에서의 mapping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하나 더 있는지 봅시다. 봅시다. 에이치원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어떻고 H, 에이치원과 에이치쓰리의 조건을 비교해 봤을 경우에 에이치원은 좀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널널하죠. 에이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제 딸애를 어떻게 보냐면은 뭐 그닥 까다롭지 않은 애로 보는 겁니다. 에이치쓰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까다로운 거죠. 왜 까다롭습니까? 뭐 바람의 세기를 또 애가 가지고 판별을 하니까, 나가놀자 안 나가놀자 판별을 하니까 에이치쓰리는 좀 더 까다로운 게 애가 되는 거고 에이치원 같은 경우로 가저, 가성을 하면 아, 가설을 세우면 뭐 그냥 날씨만 좋고 물만 따뜻하면은 나가논다라고 하는 좀 쉬운 애로 어, 판별되는 것입니다. 즉 좀 더 정확한 말을 쓴다고 하면 여기로 갈수록, 요 높이 갈수록 에이치쓰리, 에이치투로 갈수록 specific한 hypothesis가 되고 이 밑으로 갈수록 general한 hypothesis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General한 hypothesis일수록 instance space에서의 어, 넓이가 넓겠죠. Specific한 hypothesis일수록 어, 이 instance space에서 이 포함 범위가 좁을 겁니다.